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염세일입니다. 예, 오랜만에, 네, 여기 또 태화루에 왔어요, 왔습니다. 예, 왔어요. 예, 안녕, 안녕하세요. 염세일입니다. 네, 태화루, 오랜만에 또 태화루에서 또 촬영하게 됐는데요. 제가 여기 오랜만에 태화루에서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진호 없이 촬영하는 게, 예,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예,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태화루에, 예, 여기 왔습니다. 근데 곧 있으면 또 이제 선단동으로 아마 곧, 한, 이제, 사십삼 분이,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인데요. 제가 지금 오랜만에 또 태화루에서 촬영하게 됐어요. 아, 아직 사람이 지금 없어가지고, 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예, 또 이렇게 여기까지 태화루, 아까 국가정원에서 촬영을 하지 못했고요. 네, 제가 지금 태화루 쪽에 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또 진호에게 또 집에 가가지고, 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마 태화루에 사거리, 태화루에 지금 오랜만에 여기 와가지고, 네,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오늘, 어제 또 방송을 또 휴방했고요. 네, 지금 제가 태워, 뭐 지금, 음, 안, 안 보이나요? 네, 뭐야. 지금, 아, 여기, 저, 저, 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촬영하게 돼가지고, 예, 지금 곧 있으면 이제 이 분 되거든요. 제가 지금 태화루 사거리에서, 태화루에서 또 오랜만에 또 태화루에서 사거리를 촬영하게 돼가지고, 네, 이거 내일 또 이거, 나중에 또 지금 이 분 곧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태화루에서 촬영하게 돼가, 오랜만에 또 태화루에서 촬영하게 돼가지고, 예, 지력 없이 촬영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좀 이따가 곧 이제 선단동으로 가가지고, 제가, 음, 머리 감았는데, 지금 머리가 좀 떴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벌써 곧 지금 방금 이 분 돼가지고, 두 시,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인데요. 지금 태화루에 멋지죠? 예, 지금 국가정원에 지금 관광하러 왔는데, 지금 들어갈 수 없다고 여기 나와 있어가지고, 예, 지금 제가 촬영을 하게 됐어요. 지금 오랜만에 태화루 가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어, 진호 없이 촬영하는 게 너무 오래가지고, 또, 지, 또 일상하게 또 찍-, 찍어가지고, 이거 곧 있다가, 좀 이따가 뭐 진우에게 뭐, 나중에 집에 가가지고, 네, 진우에게 보겠습니다. 이 하늘이 너무 예쁘죠? 네, 국가정원에서 오랜만에 또 와가지고, 태화루에서 오랜만에 또 촬영하게 돼가지고, 예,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일단 지금 일단 경서야, 나 태화로에 왔다. 이거 니한테 니가 좀 이따 보내줄게. 진호야, 이거 태화로, 나 태화로에 왔다. 음, 이거 니한테 나중에 집에 가서 보낼게. 경서야, 나 태화로 왔다. 음, 나중에 또 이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태화로 와가지고, 네. 네, 너무 좋았어요. 음, 음, 너무 좋아가지고, 네. 오랜만에 왔어요. 그래서 또 태화로에서 또 이제 곧 성남동으로 이제 가, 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좀, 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아직도 댓글 안 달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네, 아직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예, 구독, 좋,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주, 부탁드리고요. 저, 영, 저 영상 보시면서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거, 회복하세요. 네, 태화로에서 촬영하고 있어요. 네, 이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진호에게 가가지고 보내도록, 집에 가서 진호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히, 안녕히, 예, 여러분 회복하시고, 회복하고, 회, 회복하시고요. 예, 이거 태어, 여기 지금까지 태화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진호 이거 보낼게. 예, 어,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구독, 재밌었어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예, 댓글 좀 달아주세요. 지금 저, 이제 곧 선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태화로에서 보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태, 여기는 태화로예요. 빠이빠이. 네, 댓글, 네, 여러분 회복, 회복하시, 회복하세요. 네, 지금까지 태화로였습니다. 지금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 태화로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나중에 인사드릴게요. 안녕.